안녕하세요. 그믐달 정보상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지 벌써 일 년이 됐더라고요. 검은사막을 시작한 지는 오 년이 조금 넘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일 주년 기념해서 조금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검은사막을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 대체 뭐가 재미있길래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검은사막을 플레이하는 건지에 대해 솔직 담백하게 이야기해보려 하는데요. 대부분 제 개인적인 생각과 관점이 다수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게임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특히 쓰리디 알피지 게임을 정말 좋아했는데 맵이나 몬스터를 구경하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원하는 곳으로 움직일 수 있고 캐릭터가 멋진 기술을 쓰는 것을 보면 마치 영화를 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거든요. 아무튼 시간이 흘러 때는 이천십삼 년, 오른손에 흑염룡이 있을 것 같다는 중이병스러움이 극치에 달한 중학생 시절, 저는 무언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게 바로 게임 박람회인 지스타를 혼자서 가기로 결정을 했는데 거기서 검은 사막을 처음 접했습니다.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 건물에 게임 현수막 같은 게 크게 걸려 있었단 말이죠. 그중 예쁜 궁수가 그려진 일러스트를 보게 되는데 바로 검은 사막이었습니다. 그때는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이 뭔지도 몰랐던 때여서 그냥 아, 일러스트 예쁘네 하고 넘어가고, 입장 시간이 되어서 입장 후 열심히 구경하다 보니 우연치 않게 검은 사막 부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렇게 도착을 해서 게임 홍보 영상을 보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제가 했던 말을 그대로 말해드리자면 와, 개쩐다 였습니다. 그 이유가 그때 당시 익숙한 K게임들 사이에서 당시에는 매우 뛰어난 그래픽과 화려한 전투 장면을 보니 뭔가 스팀에서 팔 것 같은 패키지 게임급의 고퀄리티 게임이었거든요. 하지만 당시 중학생이었던 저는 플레이하지 못하는 나이대여서 그런 게임이 있구나 하면서 또 넘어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천십팔 년 한창 오버워치가 인기였을 당시 그 말을 찍고 현타가 온 저는 새로운 게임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검은 사막이 떠올라서 그때 처음으로 플레이하기 시작했는데요. 홈페이지에 나와있는 홍보 영상이라든지 클래스 소개 영상을 보는데 제 취향을 저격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서 검은 사막을 플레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시작하니 답답 그 자체였습니다. 레벨업은 힘들고 이동하는 데는 한나절이고 게임에 관한 정보도 많지 않았어서 불친절 그 자체였는데 애시로 제가 말을 타고 싶어서 검색을 해봤는데 말을 잡아서 조련이란 걸 해야 탈 수 있다 하더라고요. 어찌저찌 야생마가 소환된다는 위치를 찾아서 잡으려고 했는데 다짜고짜 미니게임이 떠서 어버버버 하다가 실패했습니다. 게임 가이드에는 미니게임이 있다라고만 나와있고 하는 방법은 나와있지가 않아서 한 시간 동안 미니게임만 하다가 껐던 기억이 나네요. 또 제가 처음 키웠던 클래스가 금수랑이었는데 그 이유가 금수랑은 소환수인 흑랑을 탈 수 있다 하더라고요. 또 각성을 하면 막 봉으로 막, 막 날아다니면서 막 무쌍을 찍는 모습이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근데 흑랑을 탑승할 수 있는 기술이 오십 레벨인가?
그때부터 탑승을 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아니 오십 레벨은 무슨 삼십오 레벨도 겨우겨우 찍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하면서 좀 허탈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각성도 오십육 레벨이나 되어야 할 수 있고 보홍으로 날아다니는 기술은 오십팔 레벨을 찍어야 사용할 수 있다고 하길래 바로 꺾어버려서 삭제를 했습니다. 그때의 검은 사막을 플레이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레벨업 하는 것조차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실망스러운 검은 사막의 첫 만남을 뒤로하고 그 이후 가끔 좋은 그래픽이 생각날 때 잠깐 잠깐 들어와서 플레이한 것 빼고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검은 사막은 제 인생에서 잊혀지나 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본격적으로 검은 사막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코로나 때문입니다. 군대를 다녀오고 난 후 세상이 포스트 아포칼립스 마냥 집에서 생활하는 게 일상이었는데 대학교 수업도 전부 비대면으로 진행하다 보니 시간이 남아돌았습니다. 메이플은 그때 큐브 사건이 터져서 하기 싫었고 로아는 쿼터뷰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안 하고 있다가 마침 검은 사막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그때가 커세어가 출시됐던 시기였는데 제가 처음 접했을 때보다 게임이 상당히 라이트해졌더라고요. 시즌이라는 시스템이 생겨서 힘들었던 leveling이 보다 수월해졌고 퍼주는 아이템도 많다 보니 계속 계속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길드도 가입하고 부캐도 키우면서 낭낭하게 플레이하면서 뉴비 버프로 가모스의 심장도 먹었고 첫 목표였던 환상마도 만들어보고 정말 재밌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 친구들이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그런 게임 하냐? 로아나 하자라고요. 하지만 저는 싫다고 했습니다. 로아 유저분들이 뭐 제 영상을 볼 수도 있겠지만 진짜 로아는 제 취향에 안 맞아가지고 일단 저는 쿼터뷰가 정말 싫습니다. 그래서 디아블로도 안 했습니다. 타격감도 좀 별로였고 당시 로아의 위상에 비하면 검은사막은 정말 하는 사람들만 하는 소위 말하는 망게임이긴 했습니다. 지금이야 혼잡이 좀 많지만 제가 막 플레이했을 당시에는 혼잡 이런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진짜 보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기파나 카프는 매물 하나도 없고 피씨방 가면 검은사막 안 깔리는 것도 많고 뭐랄까 진짜 암흑의 시기? 지금도 친구들이 많이 물어봅니다. 검은사막 왜 하냐고. 논란도 많고 재미도 없고 어렵기만 하던데 왜 플레이하냐라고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제가 하는 말은 항상 같습니다. 재미가 있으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검은사막은 기존의 한국 게임들과는 결이 좀 많이 다릅니다. 지금까지 제가 플레이하거나 봐온 한국 게임들은 강해지는 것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거든요. 과금 구조도 대부분 스펙업을 위한 것들 위주다 보니 자신이 키운 캐릭터의 애정과 가치를 돈으로 따지면서 강화하는데 얼마 썼다, 이 아이템 사려고 몇십만 원 썼다 등등 시간이 지날수록 캐릭터에 대한 애정 이꼬르 현질한 금액 액수가 되어 보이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알피지 게임을 할 때 좀 느긋하게 즐기는 걸 좋아하고 현질은 많이 하지 않는 타입입니다. 사냥만 하는 게 아니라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구경도 하고 브금도 감상하고 남들이 모르는 디테일을 찾는다든지 스토리를 즐긴다든지 그렇게 즐기고 있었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업데이트 속도에 비해 스펙이 낮아지니 어느 순간 저는 게임에 애정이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친구들한테 사냥이나 레이드 말고 다른 컨텐츠도 재미있다고 말하지만 캐릭터 성장에 있어서 일도 도움도 안 되는 컨텐츠들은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물론 그러한 게임들이 재미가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저도 그러한 게임들을 재미있게 즐겼고 현재까지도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과는 별개로 아직까지도 게임 순위 상위권에 머무르고 있고 인지도도 검은 사막보다 훨씬 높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지치기 시작했고 남들과 비교하며 강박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저를 보는 순간 어릴 적 그렇게 좋아하던 알피지 게임이 하기가 싫어졌습니다. 하지만 검은 사막을 시작하면서 알피지 게임이 다시 좋아졌습니다. 제가 경험한 게임들과는 반대의 길을 달리는 게임이 검은 사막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부터 항상 하던 말이지만 검은 사막은 유저들에게 확고한 목표를 던져주지 않습니다. 다른 게임들 같으면 모든 유저들이 공통으로 바라보는 목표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검은 사막은 유저들마다 목표가 다릅니다. 누구는 공성전이 목표인 사람이 있고, 누구는 둥지 원어, 누구는 솔라레 일 등, 누구는 동대보 성공, 누구는 중범선 만들기 등등 저마다 추구하는 가치 플레이 방식, 성향 등등이 모든 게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목표가 존재합니다. 또한 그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레벨업을 하고 스펙업을 해서 공방합을 올리는 게 아닌 다양한 방식으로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생활 컨텐츠만 한다고 해서 공방합을 못 올리는 것도 아니고 공방합이 낮다고 해서 중범선이나 몽상마 같은 아이템을 못 얻는 것도 아니다 보니 스펙업에 대한 족쇄에 좀 더 자유로워졌고 추구하는 목표가 서로 다르니 남들과 비교하는 것도 안 하게 됐습니다. 그중 가장 좋았던 것은 스펙의 제한으로 스토리라든지 다른 컨텐츠들을 즐기지 못하는 것이 아닌 레벨이 낮아도 스펙이 낮아도 내가 가지 못했던 마을이나 지역을 갈 수 있고 스토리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바다를 가고 싶으면 배 하나 사서 바로 바다에 뛰어서 항해하면 되고, 낚시를 하고 싶으면 물이 모여있는 강, 호수, 바다 근처에 가서 낚싯대를 던지면 낚시가 되고, 건물에 들어가고 싶다면 들어가면 되는 이러한 자유로움이 제가 검은 사막을 지금까지 플레이해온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세상에 완벽한 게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더더욱이요. 결국 게임도 상품이고 수익을 창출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딘가 나사 빠진 부분이 당연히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K 온라인 게임을 고를 때 자신에게 완벽하게 맞는 게임이 아니라 자신이 어느 부분까지 타협이 가능한 게임을 선택하는 것이 자신에게 맞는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어서 누군가는 과금 요소가 심한 게임에 대해서는 극혐하는 반면 누군가는 현질하는 거에 있어 부담이 없어서 재미있게 플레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누군가는 남들과 비교하며 경쟁하듯이 플레이하는 것에 있어서 진절머리가 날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그러한 비교를 원동력 삼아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검은사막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검은사막이 불친절하고 어려운 게임이라고 말하지만 누군가는 수동적인 플레이에서 자신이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능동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서 좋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결국 각자의 게임이 재미있는 이유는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각자의 기준에 어느 정도 부합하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검은 사막이 재미있는 이유 또한 앞서 언급한 것들이 제 기준에 부합하거나 어느 정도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말만 보면 억바 같아 보이긴 하지만 저도 불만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몇 개만 말해보자면 일단 의상 같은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아이템 빨리빨리 만들고 싶은데 경매장 매물 없어서 짜증나고 가공을 해야 하는데 왜 자꾸 실패하는지 모르겠고 강화는 왜 이렇게 안 보는지 모르겠고 등등 불편하고 짜증나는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은 사막을 이렇게 오랫동안 플레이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들이 단점이라고 말하는 부분이 어느 정도 타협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타협을 한다고 해서 그러한 부분들을 참고 견뎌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고칠 건 고치고 수정할 건 수정하는 게 맞겠죠. 다만 이러한 단점들 중에서는 어느 게임을 가도 볼 수 있는 단점들이 있고 게임을 접을 만큼 크나큰 단점으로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게임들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검은사막 유저들도 게임 자체가 크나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뭐니 뭐니 해도 항상 까이는 운영이 문제긴 하죠. 운영만 잘하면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가니까요. 하지만 좀 소신 발언을 해보자면 게임 내 운영에 관해 깨끗하고 공명정대하게 운영하는 라이브 게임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다른 게임 유저분들이 검은사막 운영에 대해서 얼마나 부정적이신지는 모르겠고 자신이 플레이하는 게임이 얼마나 깨끗한 게임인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똥 묻은 개가 개 묻은 개 보고 욕하는 거랑 뭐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언급한 발언이 검은 사막이 그동안 삽질한 운영을 이해하고 뭐 합리적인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비판받아야 할 부분은 비판하고 잘했다고 칭찬할 부분은 칭찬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뭐 요즘 같은 세상에 잘한 부분은 어물쩍 넘어가고 조금이라도 뭐 잘못한 게 있으면 바로 끌려가서 두드려 맞는 게 일상이긴 한데 아무튼 앞으로는 더 나은 운영을 보여줬으면 합니다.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지만 결국 제가 검은 사막을 아직까지 플레이하는 이유는 자신만의 페이스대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것과 컨텐츠들을 즐기는 데 있어서 제약이 많은 것도 아니다 보니 아직까지 재미있게 즐기는 것 같습니다. 재미가 좀 떨어지고 현타가 온다면 뭐 다른 게임 하면 되죠. 저도 최근에 공방합 칠백사십 찍고 현타가 와서 저번에 구입만 해놓고 방치한 스팀 게임들을 몇 개 깼거든요. 뭐 어떻게 사람이 한 가지 음식만 먹고 살겠습니까? 다른 것도 먹어봐야지. 아무튼 검은 사막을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았지만 검은 사막을 정말 오랫동안 알아온 유저 입장에서는 검은 사막이 어제보단 더 나은 게임이 되길 바랄 뿐입니다.